안녕하세요, 죠엘이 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3일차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케리케리에 한번 가고 나중에 햄버거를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거기 되게 유명한 그 피쉬앤칩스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피시버거가 되게 맛있다고 해갖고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케리케리의 레인보우 폭포 그쪽에 왔습니다. 케리케리 아까 마을 지나가는데 뭐 운전하고 있어갖고 제가 영상을 거기는 찍지를 못했고요. 여기 보면은 Rainbow Falls viewpoint가 3개 있네요. 와, 여기도 뭐 피크닉 하긴 좋네요. 날씨가 좋으니까 더 좋아 보이고, 아, 정말 되게 좋네요. 야, 이 식물은 뭐지? 와, 뉴질랜드에는 정말 식물군이 너무 다양해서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케리케리에 강이 있는데 그 river track이 있습니다. River track이 이쪽으로 이제 강을 따라서 쭉 갈 수 있고요. 저걸 이제 카우리 나무를 지켜야 하기 때문에 소독하는 겁니다. 그리고 갑자기 여기에 딱 있네요. <laughs> 갑자기 나옵니다, 폭포가. 와, 이것도 규모가 죽여주는데? 와, 이 숲속을 걷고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힐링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공기도 좋고, 예, 역시 뉴질랜드는 이 자연이 주는 그 소중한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큰 나라라서 뭐 이런 것들을 보고 뉴질랜드에 사는 거겠죠? 여기는 더 가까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와, 이쪽에서 보니까 이게 왜 레인보우 폭포인가 했더니 여기 무지개가 이렇게 보이네요. 와, 여기 이렇게 무지개 생기나 봐요. 아, 저 밑에 내려갈 수 있구나. 와, 신기하다. 이게 화면에 잡히겠지? 예, 무지개가 있어요. 실제로 보면. 와, 멋있다. Hello. 와, 멋있다. 네, 밑에서는 그 무지개가 보이진 않아요. 야, 근데 날씨가 좋으니까 엄청 좋네. 여기 주변에도 이렇게 좋습니다.
예, 여기는 가족들이 한번 올만하다. 폭포를 이제 등지고 이제 피쉬앤칩스 되게 유명한 데가 있는데 거기 한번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예전에 와이프가 그 뭐 인터넷 블로그 같은 데서 보고 간 적이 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제 저 혼자 가니까 좀 심심하긴 하겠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나중에 이제 조엘이하고 이제 와이프하고 이제 저희 엄마가 오면 여기 케리케리도 들려보고, 예, 그렇게 해갖고 하면 좋을 것 같아갖고 제가 미리 이렇게 좀 구석구석 좀 다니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걷는 것만 해도 엄청 좋네. 잔디밭 색깔 보세요. 이게 여름에는 정말 더 이쁜데 지금 이제 9월인데도 이렇게 좋으니까 여름에는 정말 더 푸르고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네, 이제 망고누이에 있는 이제 피쉬앤칩스 집에 갈 겁니다. 아침에 밥 먹은 지 아직 한 2시간 정도밖에 안 돼갖고 배가 고프진 않지만, 예, 가다 보면, 예, 또 시간이 금방 가겠죠. 여기 지금 내비에 보면은 49분 정도 걸린다. 네, 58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케리케리에서, 예, 가다가 또 바다 좋은 데 있으면 또 멈춰서 좀 걷고 그렇게 가다 보면은, 예, 또 배가 꺼지겠죠. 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네, 드디어 다 왔습니다. 저기 망가누이 fish shop. 와이프하고 같이 왔었는데 저기입니다. 네, 지금 시간 low tide라서 물이 많이 빠졌네요. 여기 이제 피쉬앤칩스 가게인데 여기가 되게 신선하고 맛있다고 해갖고 한 4년 전인가 그때 한번 왔었는데 굉장히 제 기억 속에도 맛있었던 것 같아서 일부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숙소에서 여기까지 1시간 거리인데 80km 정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왔습니다. 갈매기도 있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샐러드도 파는구나. 필렛 이런 것도 팔고, 여기 지금 보면 이런 것들도 파네요.
Number 62?
저기 보면 메뉴도 있고 뭘 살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fish 버거를 먹었는데 저게 14불이라고 봤는데 16.5로 올라있고 이쪽에 전반적으로 다 올랐네요. Hoki가 8불, 그 다음에 lemon fish가 $10, 예, snapper가 13.5 등등. 이제 여기서 먹게 되는데, 예, 바다 쪽에 이렇게 앉아갖고 예전에 와이프하고 여기서 먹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지금 겨울이라서 유리창을 해놨구나. 예.
64, please. Number 64.
아, 여기 좋네요. 저기 앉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원래 이제 피쉬앤칩스가 유명한데 제가 fish 버거를 먹고 싶어갖고 fish하고, 예, lemon fish인가 뭔가 시켰는데 그게 두 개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갖고 그래서 chips는 안 시켰습니다. 분위기가 조용한 게 되게 좋습니다. 노래도 은은하고 날씨도 좋고. 예, 드디어 나왔는데 이 fish는 그 lemon fish라고 하는 fish가 있나봐요. 그 물고기 종류가 있는데 hoki는 8불이었고 얘는 10불, 도미는 뭐 13.5불 막 이런데, 도미는 제가 낚시에서 많이 잡아서 튀겨 먹어봤는데 뭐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는 그 버거입니다. Fish 버거. 원래 그 인터넷에서는 14불이라 써져 있었는데 여기 지금 와보니까 16.5불. 예, 인플레이션 때문에 많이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총 29불에 콜라 4불에서 33불. 예, 그 정도로 먹습니다. 예, 여기 되게 유명하니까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완전 맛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선을 반으로 잘랐는데 이 lemon fish라는 거는 처음인데 이거 되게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타르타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뭐지 이거? 이 버거가 진짜 맛있네요. 생선이 정말 부드럽다. Lemon fish 이거 진짜 처음 보는데 이 동네에서만 잡히나? 이제 거의 다 먹어갑니다. 너무 맛있어서 배가 좀 불러 있었는데도 다 들어가네요. 먹다가 의문이 생겼는데, 야, 이거 생선이 이렇게 꽉 찼는데 어떻게 이렇게 껍데기가 딱 붙어갖고 따로 분리가 안 되고 이렇게 잘 튀겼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이거 튀기는 기술이 대단한 것 같아요.
튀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생선 이렇게 딱 붙어갖고 batter가 반죽이 딱 밀가루 반죽이 이렇게 딱 붙어갖고 이렇게 튀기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와, 생선이 꽉 찼다는 겁니다. 이게 <laughs> 지금 먹으면서 느낀 건데 양이 장난 아니에요. 완전히 깨끗하게 다 먹고 치워버렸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까지 이걸 먹으려고 80몇 킬로를 달려갖고 숙소에서 일부러 왔는데 이제 가야죠. 예, 그 사이에 좀 구름도 많이 끼고 근데 좀 걸어야 될 것 같은데 먹어갖고. See you next time. 네, 이제 밥 먹고 배 터질 것 같다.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먹어갖고 배 터질 것 같은데 좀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뭐 해안가 따라서 이렇게 걸을 수 있도록 돼 있어갖고, 예, 조금 뭐 좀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이 시간에 또 오늘이 평일이라서 목요일인데 다들 노인분들만 많네요. 젊은 사람들 다 일하나 봐. 원래 저도 평일에는 일을 하죠. 이전에는 이제 화요일 날 쉬었었는데 앞으로는 이제 월요일 날 쉬게 될 것 같습니다. 토요일, 월요일 이렇게. 여기 동네가 좀 오래돼 갖고 이렇게 건축 양식들이 되게 이뻐요. 건너볼까? 여기 뭐 그냥 뉴질랜드의 전형적인 시골 마을인데, 저기 아이스크림 파네. 살짝 땡기는데 배 터지게 먹어갖고 더 들어갈 데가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야, 이 건물도 최소 100년은 됐겠죠. 최소. 그냥 지나가자. <laughs> 어차피 문 닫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art, craft, 뭐 예술, 뭐 장인, 뭐 gift, 선물, 보석 같은 거 판다고 이렇게 써져 있네요. 와, 이 집도 되게 이쁘다. 와, 오래돼갖고. 옛날에 크라이스트처치 옆에 그 아카로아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크라이스트처치에 살 때 아카로아를 몇 번 가봤는데 되게 이뻤어요. 여기보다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거기는 이제 관광지인데 좀 더 카페가 쫙 있어갖고 훨씬 더 이뻤죠. 여기 이제 커피 파는 데고, 여기 망고누이 와갖고 그 피쉬앤칩스 드시고 이렇게 걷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예, 이렇게 밥 먹고 또 걸어줘야 또 소화도 되고 그렇죠. 네, 저기 지금 두 분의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여기 낚싯대를 가져와서 제가 물어봤거든요. 이 시간에 또 잡히냐 그랬더니 잡힌답니다. 그래서 뭐가 잡히냐 그랬더니 snapper하고 kahawai가 잡힌다라고 합니다. 아, 나중에 나도 여기 와봐야 되겠다. 여기 지금 간조거든요. 완전 간조인데 물이 완전 빠졌어요. 근데 이 시간에 잡으러 오신다는 거 보니까, 예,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같이 이렇게 낚시를 하는 거는 또 처음 봅니다. 그냥 대충 던지는데? 나중에 한번 낚시할 때 일로 와야 되겠다. 망고누이. 잡히든 안 잡히든. 여기 숙박업소가 있는지 모르겠네. 야, 이게 진짜 혼자 이렇게 여행 다니는데, 아, 처음에는 되게 외롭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제 이것도 점점 익숙해지는데요? <laughs> 혼자만의 삶이. 와이프 어저께 통화하는데 와이프가 총무님한테 그랬대요. 딱 3일만 혼자 <laughs> 있고 싶다. <laughs> 혼자 여행하고 싶다. 3일만. <laughs> 그럼 와이프 계속 잘걸요? <laughs> 와이프가 조엘이 돌보랴 저희 엄마 돌보랴 엄청 바쁠 겁니다. 그래서 많이 힘들 텐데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이제 또 뉴질랜드 오면 또 제가 또 해야 되는 부분이고, 가족이 오기 전에 저도 많이 쉬어놔야 되는데 너무 많이 쉬었어요 이미. <laughs> 근데 이제 일을 열심히 해서 또 가장으로서 책임을 다 해야 되겠죠. 와, 근데 진짜 좋은데 여기. 오늘은 바람도 따뜻하다. 네, 여기 망고누이까지 와갖고 그냥 가기가 좀 뭐해서 주변에 갈 데 없나 둘러봤더니 여기 historic 그 사이트가 있어갖고 reserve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왔는데 저 뒤에도 집들이 많네요. 아까 피쉬앤칩스 먹었던 데가 저쪽인데 바로 옆이거든요. 2km 떨어져 있으니까. 저 뒤에 보니까 집들 엄청 많네. 아이고 힘들어라. 우와, 생각보다 괜찮네. 와, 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와, 여기가 꼭대기인데 와, 사방이 보이네. 저 밑에 바닷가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데가 아까 피쉬앤칩스 먹었던 데거든요. 거기서 먹고 지금 온 거죠. 와, 야, 아, 저기가 무슨 peninsula인데 카리카리인가? 카리카리 peninsula인가 뭔가. 저기 해안선 엄청 길다 저기. 아, 뭐 혼자 가봤자 뭐 하겠습니까. 여기도 바다가 좋네. 예, 혼자 가봤자 할 게 없으니까 여기만 온 거죠. 와, 좋다.